미니미니입니다. 옆에 티비 소리가 있, 들려도 좀 참아주세요. 오늘은 목공풀 젤리하고 물풀 젤리를 보여드릴게요. 아, 만들 건데요. 제가 만들었던 걸 보여드릴게요.
홈에서 대표팀 평가전을 치를 계획입니다. 두 나라 모두 경기를 치는 데는 불리해도 세부 사항은 조율
여기 있는데요. 젤리통을 그냥 블루베리 통 먹고 나서 한 걸로 했습니다.
A매치를 치른 적이
아, 저거 구독이 한 명이 왔더라고요. 다섯 명 되면 이벤 하려고 노력 중.
콜롬비아에서 탈락했습니다.
목공풀, 목공풀 젤리는 토핑 넣은 거부터 보여드릴게요. 토핑 안 넣은 거랑.
피파의 핵이빨 사건 징계로
토핑 넣은 거는 이 안에가 이 안에, 이 안에하고 바깥에가 잘 됐고요.
평가전이 잡힌 만큼 결정돼야 하는데
토핑 안 넣은 것도
선정 작업은 진척이 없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잘 됐습니다.
새 기술위원회도 아직
그 다음에 물풀로 만든 젤리 잘 만들었습니다.
차기 사령탑은 더 커졌습니다. 베네수엘라와 우루과이가 같은
자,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젤리 틀이 있어야 되는데요.
일본의 간접 비교가
동그란 젤리 틀하고
서대원입니다.
네모난 젤리 틀인가 조금 넓은 동그란 젤리통으로 되는데 이 두 개를 할게요. 이거는 목공풀 할 틀, 이거는 물풀 젤리 할 틀.
홈팀 러시아의 야키멘코를 상대로 공격적인 펜싱을 구사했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아, 맞다. 그 다음에 목공풀, 물풀,
보답하겠다며 체면도 버렸습니다.
이쑤시개도 하겠습니다.
박 감독은 며칠 전 의리남 컨셉의 홍보
네, 시작하겠습니다.
연기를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먼저 물풀 할 때부터. 이거 꽉 채우면요, 이게 마르면서 밑으로 쑥 내려가요. 아까 저 보여줬죠? 그게 쑥 내려가거든요. 그것 때문에 음, 꼭, 꼭 채워서 예쁘게 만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시작하겠습니다.
안산에서 개막한 코보컵은 세월호 희생자 시작했습니다.
먼저 물풀,
첫 경기부터 맞붙은 라이벌전에선 현대캐피탈에 삼 대 일로 승리했습니다.
물풀. 네, 저는 이 젤리틀이 좀 약해요. 이 젤리틀이, 이 동그란 젤리틀이 한 이십 개 정도 있어요.
이 년 만에 금메달에 도전하는데요.
이렇게 막,
케이비엘을 뒤집겠다던 김종규 선수가 이번엔
막 이거 필요한 사람은 음, 약, 약국에서 사보면 돼요.
서혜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만리장성을 무너뜨리고 금메달을
자, 이렇게 됐고요.
제가 한번 뒤집어 보겠습니다. 느낌 아니까.
이 단골로 신인이 인천에서 십이 년 만에 영건 재현을 준비합니다.
다음에 여기다가 저는 요번에는 토핑 안 넣고 할 거예요.
체격에 비해 빠른 스피드와 파괴력으로 프로농구 신인왕을 거머쥐었던 김종규.
토핑 안 넣고 이거는 꽉 안 채울게요.
국보급 센터 서장훈과는 스타일은 다르지만 중국과 중동의 장신 선수들과 상대하기 위해선 골밑에서 김종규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꽉 채우면 좀 크게 잘 나오지만 저 목공풀이 별로 없어서
때문에 서장훈처럼 수비는 물론 미들슛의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 부단히 애를 쓰고 있습니다.
넣어주세요.
서장훈 선수와 비교된다는 것 자체는 정말 저한테는 영광이고 패기 있는 그런 모습으로 이제
꽉 채도 되는데
이거 한번 찍어줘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표팀의 사실상 막내로 큰 키 때문에 숙소 생활 자체도 불편하지만 양동근과 같은 방을 쓰면서 가드진과의 호흡에 대해 배우고 베테랑 김주성에게는 센터 역할에 대한 노하우를 전수받는 등 적극적으로 선배들에게 다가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걸 섞어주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음, 계속 말리면 어, 하루 만에 말려, 말리는 것도 있고 조금 있다가 말리는 것도 있어요.
김종규의 신인다운 패기가 십이 년 만에 금메달에 도전하는 대표팀에게 희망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오클랜드에서 엠비씨 뉴스 서혜연입니다. 브리티시 오픈에서 맥킬로이가 이틀 연속 단독 선두를 지켰는데요.
또 말릴 때까지
귀여운 방해꾼이 나타났는데도 흔들림이 없네요.
말릴 때까지 그냥 가만히 두시고 말리면 칼로 옆으로 해가지고 꺼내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죠.
여기까지 목공풀 젤리랑 물풀 젤리 만들기였습니다.
내일은 무더위 대비를 하셔야겠습니다.
끝!
한낮에 서울과 대구가 삼십이 도, 광주.
빠빠이!